오늘도 즐거우셨나요? 봄이 오면 상큼한 음식이 많이 생각나는데요. 이럴 때 먹으면 간편하면서 몸도 챙길 수 있는 음식이 있답니다. 훈제오리 지글지글 맛있게 구워서 상큼하게 무친 미나리와 함께 먹으면 입맛 확 살아나고 지친 몸까지 회복시켜주는 그런 요리가 완성돼요. 간단하면서도 고급스러운 훈제오리 청도 미나리 무침 시작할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미나리는 줄기가 얇은 청도 미나리 준비했어요. 줄기가 두꺼운 미나리는 질기고 억세기 때문에 살짝 데치듯 익혀 먹는 것이 좋습니다. 미나리 끝에 한마디 정도 줄기를 잘라주세요. 끝 부분이 윗줄기보다 질겨서 한마디쯤 자르고 미나리 무침을 만들면 아삭아삭 맛있습니다. 시든 잎을 정리합니다. 세네 번 씻어주세요. 미나리가 잠길 정도로 물을 받고 식초 2스푼 넣어서 10분 담가두세요. 10분 후 물에 헹궈서 체에 받쳐둡니다. 양파를 얇게 채 썰어주세요. 물에 10분 담가두고 아린맛을 제거합니다. 10분 후 건져서 체에 받쳐두세요. 마늘 1개를 다져주세요. 미나리는 5cm 길이로 썰어줍니다. 미나리에 양파, 설탕 반 스푼, 다진 마늘, 매실청 1스푼, 식초 2스푼, 꽃소금 약간, 참기름 1스푼, 고춧가루 깎아서 1스푼 넣고 버무려 주세요. 강한 힘으로 버무리면 미나리가 무르면서 풋내가 올라오기 때문에 살살 버무리는 것이 포인트. 골고루 섞이면 깨 1스푼 넣고 섞어주세요. 훈제오리를 노릇하게 구워주세요. 모두 둘러앉아 훈제오리를 바로 구워가면서 미나리 무침과 함께 먹어도 좋고, 훈제오리를 모두 구워서 넓은 접시에 미나리 무침과 함께 담아내도 근사한 요리를 만들 수 있어요. 훈제오리가 짭짤하기 때문에 미나리 무침과는 조금 싱겁게 하면 훈제오리와 미나리 맛이 훨씬 잘 어울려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